21단 실 넘겨 첫 코 표시를 해주세요. 첫 번째에서 다섯 번째 코까지 짧은뜨기 한 코에 한 개씩 총 5번을 해주세요. 2개, 3개, 4개, 5개. 여섯 번째 코 앞코만 걸고 일곱 번째 코도 앞코만 걸어와 한 번에 떠주시면 코줄임입니다. 21단 짧은뜨기 한 코에 한 개씩 총 5번, 그 다음 두 코는 코줄임 반복해주세요. 21단 마지막 코까지 뜨고 오겠습니다. 마지막 코는 짧은뜨기 한 개를 해주시면 됩니다. 22단 실을 넘겨 첫 코 표시를 해주세요. 첫 번째에서 두 번째 코 짧은뜨기 한 코에 한 개씩 총 2개. 아래 코에 떠오고 다음 코도 아래 코만 떠서 한 번에 떠주세요. 다섯 번째에서 열 번째 코까지 짧은뜨기 한 코에 한 개씩 총 6개를 해주세요. 3개, 4개, 5, 6, 11, 12번째 코 두 코를 아래 코만 떠와서 세 줄을 한 번에 떠주시면 코줄임입니다. 짧은뜨기 한 코에 한 개씩 총 6개를, 그 다음 두 코는 코줄임 반복해주세요. 뜨고 오겠습니다. 23단 실을 넘겨 첫 코 표시를 해주세요. 첫 번째에서 네 번째 코까지 짧은뜨기 한 코에 한 개씩 총 4개를 해주세요. 2개, 3개, 4개. 다섯 번째, 여섯 번째 코는 두 코만 아래 코만 떠서 세 줄을 한 번에 떠서 코줄임을 해주세요. 짧은뜨기 한 코에 한 개씩 총 4개, 그 다음 두 코는 코줄임, 이렇게 총 6번을 반복해주세요. 마지막 코 전까지 뜨고 오겠습니다. 24단 전에 다 완성되었습니다. 24단 첫 코 표시 실을 넘겨주세요. 24단 첫 번째 코에는 짧은뜨기 1개, 두 번째 코랑 세 번째 코에는 코줄임으로 두 번째 코 아래 코만 떠오시고 다음 코도 아래 코만 떠서 코바늘에 걸린 실 3줄을 한 번에 떠주세요. 네 번째 코에는 짧은뜨기 1개, 그 다음 두 코는 코줄임. 24단 마지막 코 전까지 짧은뜨기 1개, 코줄임 이렇게 반복해 주세요. 24단 마지막 코는 짧은뜨기 1개, 어피치 얼굴 완성했습니다.